이게 왜 이러지?
그거 봐, 그 버튼 누르면
왜요, 왜요? 아니, 뭐 죄송할 게 뭐가 있어요.
고생이 많아요.
<laughs>
다 고생이에요.
네, 그쵸.
더워 죽겠네.
7분. 용현동 96 다시. 아, 근데 뭐라.
네.
아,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인데요.
네.
지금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아, 그 주소지에서 뭐 한 2, 30m 떨어진 데로 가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제가 집으로 불렀는데 괜찮으시죠?
지금, 네. 네.
이상한데?
이마트 24라고 하면 돼.
네.
아, 저 이마트 24 앞인데 혹시 차 어디 있을까요?
네네네. 나갈게요.
네, 네.
내비 키셔야 돼요?
네, 저 내비 좀 사용해도 될까요?
그러면 제가 길을 알려드릴게요.
아, 네네.
좌회전해서 나가시면 돼요.
네.
이게 뭘까? 우회전으로 나가셔도 될 것 같은데?
핸들이 되게 묵직하네요.
네. 여기서 우회전이요?
네네.
호텔 여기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우측에 저 뭐야 이 빨간색이 여기 예, 여기 들어가시면 예.
여기요? 여기? 아,
아니 그냥 직진 예.
네, 크게 돌려고.
아 <laughs> 차 여기 안쪽에 있을 거예요.
차를
있나?
없어요.
없네. 여기다 그냥 이 흰 차 옆에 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됐습니다.
됐을까요?
예.
아.
<laughs>
몰라.
라인 잘 됐네. 예, 됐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8번.
예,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인데요.
네네.
네, 저 지금 출발하면 한 10분 안으로 도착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계산을 미리 하려고 했더니 나갈 때 하고. 아, 깜짝았어요.
네. 아, 내비 찍어 놓으셨어요?
네.
아, 네네. 출발 바로 하겠습니다.
아, 10분. 애기씨 되게 어려 보이는데.
아, 저 나이 좀 있어요.
몇 살이에요?
저 32입니다.
되게 어려 보여요.
네, 그런 소리 많이 듣긴 해요. 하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
약 1km,
그러면 애기씨가 따라다니고 오빠가 운전하는 게 낫지 않나요?
네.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대리 일을 제가 먼저 하자고 해가지고 저 오빠는 사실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꼬셔가지고 하자고 한 거여가지고.
예. 주사가 심한 사람들은 너무 심해요.
저는 저거 카카오티.
가까워.
네, 카카오티 대리랑 티맵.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운전하는 사람 많잖아요.
네.
15,000원이라고
네.
하고 있었어요.
15,000원인데 잔돈이 없어가지고.
아니요, 그냥 가져가세요. 괜찮아요.
아우, 갑자기 추워졌네.
여유 있게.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인데요.
예.
3분 안에 도착할 것 같아요.
아, 예, 여기 지하 1층으로. 예.
네. 이게 왜 이러지?
그거 아마 그 버튼 누르면 접히고
가운데로 해야 되나요?
가운데 눌렀을 때는 양옆에 같이 되고 돌렸을 때 우측, 좌측이면 좌측만, 우측이면 우측만 설정될 거예요. 저쪽은 되신가요?
네, 이쪽은 됐어요.
네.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해요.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아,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가시죠.
아이고, 잘 나가네.
뭘 <laughs> 여기에 그게 있을 거예요. 엑셀이 좀 민감해서 그건 신경 안 써주셔도 돼요. 되신 거죠?
저 대리는 사실 이제 오늘이 처음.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았어요.
근데 저 세 번째 콜, 오늘 세 번째 콜이에요.
아, 그래요?
아, 제가 유튜브 보고 좀 많이 대리기사 하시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네. 어. 근데 콜을 받고 왔다가 또 이동하신 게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아, 그래가지고, 오늘 처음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까도 그 남자친구분이 데려다 주신 거잖아요.
남자친구 아니에요.
아이고.
근데 도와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다 이제 먹고 살아야죠.
나이가 되게 어리신 것 같은데 아직 20대.
저요? 다들 그렇게 보시는데 30대 초반이에요.
네. 어, 진짜요?
네.
저보다 많으시네요.
아, 진짜요?
많으시네요.
왜요, 왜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뭐 죄송할 게 뭐가 있어요.
여러모로 좀 애로사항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 안 되겠죠? 예.
오, 네. 아, 이게 들어가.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5분 안으로 갑니다.
네.
네. 으아. 안녕하세요.
네, 빨리.
어?
아, 사이드가 있어. 거의.
안전하게.
네, 걱정하지 마시고, 네, 편히 계세요.
네. 잘 하시네요.
네?
운전 잘 하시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많지 않아요?
처음 봤어요.
어,
목적지까지만 가면 되는 거죠.
어,
네.
이제 슬슬 복귀콜 잡아서 가야죠.
집으로.
네.
고생이 많아요.
<laughs>
다 고생이에요.
네, 그쵸.
맨날. 아, 죽겠네. 며칠씩
네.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네 번째 콜까지 타고, 근데 어디로 나가지?
I was lost in the heart of a foreign nation, in a shop to escape the rain, not to have a conversation.
모르겠다.
And that's the moment you stepped in to find some shelter too and get a world you seen by girl.
아니, 고객이 차에서 안 내려요. 그래가지고 나 혼자 내려가지고 나.
My eyes are reading you, 'cause I don't know
안녕하세요.
what your lips are saying. Don't get a word,
네, 출발하겠습니다.
but it's the most beautiful thing I've ever heard. And just a small hello, that's all that we can say. It doesn't sound like much, but it's Enough to make me stay. It's just a small hello, but more than 1,000 words. 'Cause it's a small hello that made my world flip and turn. And then the rain was speaking still. It started pouring. We just ignored the flood and left at the thunder roaring. 'Cause the drumming of the rain cannot compete with two heartbeats speeding like a train at 3,000 feet. And 'cause I don't know what your lips are saying. Don't get a word, but it's the most beautiful thing I've ever heard.
저기 고객님 몇 동이세요?
And just a small hello, that's all that we can say.
B동이요? B동 일로 가는 거 맞나요?
It doesn't sound like much, but it's enough to make me stay. It's just a small hello, worth more than 1,000 words. 'Cause it's a small hello that made my world flip and turn.